자, 국립해양생물자원관.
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장 김현태입니다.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왼쪽에 있습니다.
음. 내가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제가 어디 축산, 그 축산부든가 농림축산부든가 거기에 그 낙동강 어족자원연구원인가가 있고, 목포에 뭔 어족자원연구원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왜 두 개가 똑같으냐 그랬더니 목포에 있는 거는 주로 바다 생물을 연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했더니 여기 또 똑같은 해양 생물 자원이 바다 생물 연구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거하고 두 개는 어떤 관계예요?
어, 지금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관은 환경부 산하에 생물자원관 본원이 있고요.
네. 아, 환경부. 음. 네.
목포에 그 호남권 생물자원관, 그 다음에 상주에 낙동강 생물자원관이 있습니다.
낙동강. 음, 음.
그리고 충남 서천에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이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지, 예, 대통령님께서 지금 그, 어,
국립해양생물자원관? 그 지금 지금 이게 해양생물자원관 아니?
애매하다고 말씀하신 부분에 저희는 해양생물자원을 수집하고 보존하는 기관이고요.
음, 음,
대통령님께서 그 며칠 전에 보고받으신 기관은 낙동강 생물자원관은 담수, 그 다음에 목포에 있는 호남권 생물자원관은 섬 지역에 있는 생물자원을 수집, 보존하는 기관으로 저희는 알고 있고요.
음, 음. 담수, 음, 담수어종. 음, 여기는
저희는 이제 주로, 어, 해양 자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류는 또 국립수산과학원에서 관리하고 있고, 저희는 해양 동물 중에 또 척추동물, 어류는 또 국립해양수산과학원이 있습니다.
어류 아닌 거? 아, 헷갈려.
그래서, 어, 해양 동물, 무척추동물, 척추동물, 해양식물, 미세조류 이런 것들에 대한 표본을 저희가 전국적으로 수집해서 관리를 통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중복되지 않는다.
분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분업, 나눠서 하는 거다. 하여튼 뭐 잘 우리는 잘 구분이 안 되네. 알겠습니다.